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스터디해보고 싶은 기업을 하나 소개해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는 관세 때문에 세상이 시끄러워지면서 어떤 기업들을 공부를 하고 있냐면 관세와 상관없이, 그리고 오히려 관세로 인해서 조금 수혜를 받을 산업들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해서 우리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기업들을, 그런 걸 도와줄 수 있는 기업들을 좀 찾아 나서고 있는데, 최근에 이미 어느 정도 올랐던 기업이긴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괜찮은 기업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세아제강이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해 볼 거고요. 언제나 강조드리지만 제가 오늘 이 기업을 소개해드린다고 해서 당장 사라거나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모르셨던 기업이 있다면 한 번쯤 공부해 가고 함께 스터디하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들어가시죠. 참고로 제가 이거 자료는 한 어제였나 그저께까지였나 만들어가지고요. 사월 십육일자 기준으로 차트가 아마 반영이 안 되어 있을 겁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 지난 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십일만 원대에 머물던 주가가 지금 그 십구만 원까지, 이십만 원 근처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제강, 강관업체거든요. 이 강관을 만드는 업체들이 철강이랑 물려, 물겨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그렇게 두드러지는 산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상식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왜 그렇게 많이 올랐냐 하면 제품 포트폴리오부터 봐야 되겠죠. 먼저 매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요. 이 회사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어떤 성분 기준으로 세 가지 종류의 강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반 탄소 강관이에요. 이쪽이 매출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 에스티에스, 그러니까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테인리스 강관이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거의 한 자릿수 내가 뭐 티타늄 강관 이렇게 해서 특수 강관을 만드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뭐가 그렇게 잘한다는 거야 싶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씩 힌트를 드려보면 생산 capa 차원에서는요, 일반 건설용 그리고 유정용 강관으로 한 연 백사십칠만 톤 정도를 글로벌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엘엔지용을 포함한 스테인리스 스틸 강관이 한 팔만 톤 정도, 그리고 굉장히 특이하게도 이 회사는 해상풍력의 하부 구조물을 또 들어가는 그 강관을 만들고 있거든요. 거기에 연 오만 톤 정도 capa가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철강 관세에 있어서는요, 우리 삼월 십이일부터 철강하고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쿼터제를 폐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요. 어, 원래 쿼터가 어떻냐면 미국이 이미 강관을 수입하는 국가 일 등이 한국입니다. 그래서 처, 전체 철강 제품에 대해서는 이백팔십육만 톤 정도, 그 중에서도 강관은 백삼만 톤 정도 쿼터를 넣고 있었고요. 제가 알기로 세아제강이 적용받던 쿼터가 이십팔만 톤이었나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쿼터제가 폐지가 되면서 관세가 붙는다고 하는 게 어차피 미국이 지금 강관을 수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관세가 붙게 되면 어차피 세아제강은 판가를 올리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관세가 좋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요. 근데 우리나라의 강관업체가 세아제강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넥스틸도 있을 수 있고 휴스틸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을 텐데, 관세 관련된 리스크에 대비된 회사는 저는 세아제강 정도 말고는 그렇게 생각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 그런고 하니 이미 세아제강이 이천십육 년도에 미국의 강관 생산 공장을 두 개 정도 인수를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관세 영향 우리가 완전히 제거하고 피하고 싶다라고 하면 미국 쪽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을 한 제품을 미국에서 팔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세 자체로도 이미 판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오히려 관세를 때려맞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의 유일한 회사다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제가 다른 강관업체들에 대한 분석이 부족해서 모르고 있는 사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어, 관세 때문에 묻히긴 했지만 최근에 트럼프가 말했던 게 알래스카 LNG 기지 프로젝트가 있었죠. 지금 오른쪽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한 천삼백 킬로미터 가까이 달하는 그 길을 강관으로 뚫어가지고 어, 가스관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총 사백사십억 달러 정도가 들어가는 산업이라고 알려져 있고, 이렇게 알래스카의 기지를 건설해서 일 년에 이천만 톤 가까이 되는 LNG를 생산을 하겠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사실 최근에 이게 조금 사람들의 관심에서 잊혀졌던 게 뭐냐면 뭐 한국과 일본 같은 기업들이 들어와가지고 이런 사업들을 할 거다라고 해놓고 사실상 수익성이 그렇게 보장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논란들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그거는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정말 가스, 그 정말 이 터미널 같은 거를 지어주고 하는 그런 뭐 인터내셔널이던가 이런 회사들이 좀 문제가 되는 거지, 애초에 강관을 정해진 가격에 팔아먹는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큰 상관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히려 이 회사가 에스티에스, 스테인리스 강관을 특히 LNG용으로 많이 생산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수혜가 될 수도 있겠다. 물론 이게 확-, 어, 정확한 거는 저희가 정말 겪어봐야 알겠지만 웬만하면 악재보다는 수혜가 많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시간 딱 삼십 초만 빌리겠습니다. 그동안 공지드렸던 와디즈 인강 프로젝트가 본펀딩에 들어갔습니다. 오픈 예약 기간에만 구백 분이 넘게 신청을 해주셔서 참 감사하면서도 아, 기초를 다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느꼈었는데요. 본펀딩은 사월 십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번에 와디즈랑 콜라보를 하는 거다 보니까 정말 특가로 제작이 되고요. 아마 앞으로 개인적으로는 이런 가격에 강의를 제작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스스로 바로 서는 투자 기초를 다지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딱 삼십 분, 한 달 공부로 마무리하는 알찬 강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회사가 미국 시장에 얼마나 팔고 또 얼마나 어, 대비가 되어 있느냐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미 이천십육 년도에 그 인수했었던 공장에서 텍사스에 있는데 공장이 capa가 이십오만 톤 정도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주로 오씨티지, 유정용 강관을 생산을 하는데 이게 일반 송유관보다는 이십 퍼센트 정도 판가가 높다라고 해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미 시추관 쪽에 있어서는 점유율이 십 퍼센트에 달하고, 참고로 한국 시장에서는 점유율이 십오 퍼센트로 일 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업보고서 가서 제가 찾아보니까 아메리카 쪽 매출 비중, 그러니까 북미 쪽 매출 비중 자체가 일조 팔천억 중에 육천육백억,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에, 전년도에 비해서 올랐고요. 이게 굉장히 긍정적이죠. 국내하고 아시아 쪽은 소폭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메리카 쪽이 이미 증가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 세아제강이 미국 쪽에서 성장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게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 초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그 신호가 나타나고 있었다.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가가 어떻게 되느냐 좀 분석을 해봤어요. 보니까 미국향으로 오씨티지 앞에 파는 거 보니까 어, 미국 어, 미국향 유정용 강관이 한 십 퍼센트대 중반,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대 정도 마진이 남는다고 하고요. 해상 풍력에 들어가는 게 육 퍼센트, 그리고 미국향으로 LNG 강관 들어가는 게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 마진이 나온다라고 해요. 그럼 국내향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이건 제가 아이알 담당자한테 확인하고 물어보니까 주로 건설 쪽으로 들어가는데 건설 업황이 아직까지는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퍼센트 이하 마진을 받기 때문에 국내향 제품 믹스가 커지게 되면은 그렇게 좋지 않고요. 오히려 미국향이 늘어났을 때 회사가 전반적인 마진 차원에서도 큰 개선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 더 제가 아이알 담당자한테 확인을 한 건데 혹시 원가가 올랐을 때 회사가 피해를 보나요? 아니면 오히려 판가를 상승하게 되면서 이득을 보나요? 라고 제가 여쭤보니까 원가가 상승하면 판가도 같이 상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오히려 원가가 상승했을 때 마진이 개선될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관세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산업들에서 비용 인상 효과 가 발생을 하면서 보통 우리나라 기업들이 비용이 인상이 됐을 때 판가에 그걸 온전히 전이하지 못하는 문제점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세아제강은 그 영향을 고객에게 판가 인상으로서 전가시킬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꽤 괜찮게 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Valuation 살짝만 해보시죠. 지금 매출은 어쨌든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기는 합니다. 물론 매출만 가지고 성장세가 너무 높기 때문에 뭐 valuation 높게 주자 이런 말씀까지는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영업이익률하고 알오이를 되게 중요하게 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영업이익률이 그래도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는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알오이도 역시 십이 퍼센트 정도 유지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물론 아주 특별하게 원래부터 너무 잘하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까지는 제가 판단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valuation으로 지금 봤을 때 현재 어, trailing 피이가 삼 점 구 배, forward 피이가 삼 점 육 배, 세 배대의 어떤 그런, 어, valuation을 받을 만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이미 두 배 조금 안 되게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글로벌 불확실성, 매크로 차원의 그런 악재들이 지나가게 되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드려보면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산업 자체가 모멘텀과 내러티브가 받쳐주고 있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야, 친환경 꺼져 이렇게 되면서 석유랑 가스를 활용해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생산하겠다, 그쪽을 밀어주겠다라고 하는데 특히 LNG 쪽으로 강관이 많이 필요하다는 점이 되어 있고요. 근데 우리가 기회라고 하는 거는 준비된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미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미국 쪽으로 이미 진출을 많이 해놨고 거기서 수혜가 들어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물론 그동안의 회사가 multiple, 그러니까 피이 ratio가 낮았던 이유는 저는 요구 수익률이 높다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원래 우리가 최근에 뭐 미국 쪽에서 이런 이슈가 발생하기 전까지 철강, 강관이라고 하는 산업은 지디피보다도 성장률이 조금 더딘 중국한테 밀려서 이런 산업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만성적으로 좀 저평가되는 느낌이 강했었죠. 근데 이렇게 트럼프가 미국 쪽에서 가스를 밀어주고 강관 쪽, 철강 쪽을 밀어주게 되면 아마 multiple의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면, 우리가 맨 밑에 제가 지금 주가는 이익과 multiple의 함수라고 적어져 놨잖아요. 근데 일단 multiple이 충분히 개선되면서 주가가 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쪽으로 나가는 제품들은 마진이 훨씬 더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동일한 매출을 내더라도 이익이 훨씬 더 많이 개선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익과 multiple 둘 다 개선이 되면서 주가를 좀 밀어 올려 붙여줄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는데, 물론 리스크도 있겠죠. 리스크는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드려 보겠습니다. 세아제강이라고 하는 그동안 숨겨져 있었던 기업에 대해서 스터디 해봤는데요. 제가 너무 좋은 얘기만 드린 건 아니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찾아보시면 그리고 공부해보시면 이 회사도 분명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 리스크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하나하나 꼬치꼬치 까발리게 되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저희가 펀더멘탈 차원 그리고 모멘텀과 내러티브 차원에서 어, 비교 분석을 해봤을 때 그렇게 나쁜 상황에 있지는 않다. 우리가 분명 지금 정말 글로벌 증시가 흔들리는 상황에 있지만 이 폭풍이 한번 지나가게 됐을 때 다시금 이 시장이 안정화를 찾았을 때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스터디하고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